에스더입니다. 제가 오늘 비트코인 대북송금과 관련된 두 번째 퍼즐 조각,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 제 자료 오늘 영상 만들어서 12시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지금 1시 55분 2시간이 경과되지 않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6,000명에 가까운 분들이 이 영상을 보셨습니다. 비트코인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국민이 관심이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에이, 겨우 뭐 6천만 명 갖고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닙니다. 이거 2시간 만에 6,000명이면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김정희 박사와 비트코인 관련된 영상인데 40만 찍었습니다. 근데 이 유튜브 채널이 김정희 박사나 글로벌 디펜스 뭐 이런 채널이 아니라 다른 분의 채널인데 거기에서 40만을 찍었다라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자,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있는 영상도 보시면 이게 10만 찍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23만 9천, 24만 찍었습니다. 그 밑에 있는 거 6만 찍었고요. 이혜란 TV에서도 김정희 박사와 성상훈 기자가 함께 나왔던 이 방송편도 14만 1천을 찍었습니다. 14만이 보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채널입니다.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관련된 영상 이게 11만 7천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JTBC에서 비트코인 관련해서 방송을 했었던 그거에 관련된 제 영상이 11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임종석, 자, 임종석이 나왔다는 것은 비트코인 얘기와 연관된 영상이죠. 이것도 10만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디펜스하고 김정희 박사님 영상하고 그 채널하고 제 거는 사실 유튜브에서 뭐 광고 제한이라든가 조회수 조작 이런 공격이 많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봤다라는 것은 엄청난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셨고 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금세탁 방지기구 총회 결과 보도자료 내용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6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앞장 1페이지도 다 못 봤습니다. <laughs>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압축되어서 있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함께 보았던 부분이 바로 이 주요 논의 주제 4가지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요 논의 주제는 생략을 하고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1편을 찾아서 보시길 바랍니다. 1. FATF 총회 참석 개요. FATF라는 것은 자금세탁 방지기구의 약자입니다. FATF, 국제자금세탁 방지기구가 어떠한 기구냐? 성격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금세탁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를 위한 정책 결정 기구다.
여러분, 자금 세탁, <laughs> 테러 자금 조달, 우리나라 다 걸렸죠, 여기. 이 항목에 다 걸렸습니다. 이러한 국제기구에서 한국 사례도 아닙니다. 한국 사례도 아니고 한국 정부의 사례를 소개해서 집중적으로 논의를 했다? 한국의 개인이 걸린 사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한국 정부가 자금세탁 방지 기구에 어떤 덜미를 잡혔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내용인 거죠. 아니, 이렇게 국제사회에서는 이미 증거를 갖고 심지어 한국 정부의 사례를 갖고 논의까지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한국 국민들만 몰라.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들만 모른다고요. 더군다나 이 대한민국 우파의 좌파 애들은 기대감이 원래 없어요. 쟤네들은. 그렇다 치고 우파의 지성인들, 우파의 그 리더들조차도 이 비트코인 대북송금 문제에 대한 심각성을 무시하고 폄훼하는 이러한 상황이 전 진짜 야, 정말 대한민국 가망이 있나? 이렇게 썩어서 우파까지 썩어서 대한민국 정말 미래가 가망이 있나? 이런 심한 좌절감이 들 정도입니다. 어? 홍준표 기자, 펜앤마이크 홍준표 기자 보고 있나? 어? 보고 있어? 자, 정규재가 자기 방송에서 김정인 박사의 비트코인 대북송금이 음모론이다라고 아주 개망신을 주었죠. 좌빨 애들은 머리가 나빠서 그런 거 생각을 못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죠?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대북송금을 덮기 위한 이 좌파성추행 그 보도는 언론 플레이다라고 이렇게 반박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더니 이렇게 홍준표, 펜앤마이크 홍준표 기자가 댓글로 제 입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협박 장문에, 이게 알아보기 보죠. 장문의 <laughs> 글을 올려서 저를 이렇게 막 협박을 했습니다. 여러분, 협박이라는 것이 꼭 말로 나 너 어떻게 해버릴 거야, 너 죽여버릴 거야, 이게 협박이 아닙니다, 여러분. 고도의 협박은 자기가 기자라는 신분을 떳떳이 밝혔다라는 것 자체가 협박입니다. 나 기자인데 너같이 듣보잡이 우리 펜앤마이크 정규재 TV를 모함을 해? 이건 모욕죄야. 여기 모욕이라는 단어 어디 있을 것입니다. 찾아보시면 이거 나 심각하게 모욕감을 느꼈다 뭐 이렇게 썼어요. 자, 모욕죄고 나는 기자고 정규재 TV는 유명한 언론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는 것은 합리적인 의심이고 네가 하는 거는 음모론이야. 그렇기 때문에 음모론에 의한 그런 지적은 나에게 있어서 모욕이니까 너 가만히 두지 않겠어. 그런 뉘앙스가 지금 이 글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길게는 썼지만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거죠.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뭐냐면요. 자, 이것을 통해서 제가 느낀 것은 와, 이 사람들이 진짜 무언가를 엄청 감추고 싶구나. 나 같은 듣보잡한테까지 와서 이런 장문의 협박의 글을 남겨놓고 간다라는 것을 봤을 때 우파의 리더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심각하게 부패를 했거나 이 전체적인 그 부역자들이란 영상 제 거 보셨죠? 자, 그 부역자들의 직간접적인 역할을 하고 있구나. 어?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러한 맥락에서 현 정부의 비트코인 대북송금 의혹에 관련된 그것을 입증하는 <laughs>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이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뭐 nuclear bomb 핵폭탄급 그런 내용들 아닙니까, 여러분? 응? 홍준표 기자 보고 있나? 어? 보고 있어? 자, 이 FATF 총회 일시 2018년 2월 18일. 야, 어떻게 일자도 이렇게 비슷하냐? 어? 비트코인 담당자 정기준 실장이 의문사를 한 날짜 아닙니까? 이날. 그죠? 그래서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가 됐고요. 자, 이 총회에 참석한 참석자를 보면 아따 이놈들 한통속이네, 한 팀으로 움직였네 하는 것들을 또 알 수 있습니다. 금융정보분석원, 대검찰청, 국세청, 금감원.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여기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 그래서 바꿔 말하면 이겁니다. 가상통화를 활용한 자금 세탁에 연루된 한국 정부에 관계된 기관은 금융위원회, 금융정보분석원, 대검찰청, 국세청, 금감원, 얘네들이 다 하나의 팀으로서 움직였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 보고자료를 작성한 금융위원회, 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루 종일 밥만 먹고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을 방지하기 위한 금융거래에 대해서 분석하고 조사하는 일, 이게 바로 얘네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위원회에 누가 파견 나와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까? 검찰청, 국세청, 금감원 뭐 이런 데서 나와서 파견 나와서 함께 공동으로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아, 밥만 먹고 하는 일이 이건데 몰랐다? 몰랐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눈 감았겠죠. 국제회의에 불려가서 이렇게 한국 정부의 사례를 분석을 할 정도로 보고를 하고 분석할 정도로 그런 건이라면 왜 그것을 적발했을 당시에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냐 이겁니다. 어? 자, 임종석 비트코인 대북송금 의혹. 자, 이것을 입증하는 두 번째 핵폭탄 nuclear bomb 기사입니다. 자, 여기 블록체인 전문 미디어라고 돼 있죠? Block in Press라고 돼 있는데 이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참 희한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목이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 제목이. 어? 자, 뉴스 기사는 2018년도 1월 30일 나온 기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내용이 이렇게 있죠? 내용이 있는데 이게 지금 맨 밑에 있어야 될 건데 여기 지금 제목이 가려져 있습니다. 이게 제목을 못 보게 막아놨어요, 이거. 여러분, 이런 거 그냥 예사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매의 눈을 <laughs> 가지셔야 됩니다. 얘들이 도대체 이 기사가 뭐길래, 제목이 뭐길래 이렇게 제목을 가려놨을까? 가려놨을까? 자, 제가 여러분들께 드디어 이 기사의 <laughs> 제목 공개하겠습니다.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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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정부가 6억 달러 규모의 국내 불법 외환 거래에 암호화폐 사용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뭐가 짜릿하게 감이 오십니까? 6억 달러라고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국 돈으로 약 6천억 원, 6,400억 원 정도 되는 돈이라고 합니다. 자, 그 돈을 불법적인 외환 거래를 하는데 암호화폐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 암호화폐가 다른 말로 뭡니까? 비트코인이죠. 이렇게 중요한 기사가, 여러분, 이런 중요한 기사가 메인 언론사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 인터넷 언론사에서 제가 찾아낸 기사입니다. 그것도 일자도 되게 묘합니다. 일자도 1월 31일이죠. 1월 31일. 자, 1월 31일이 언제입니까? 미 재무부 차관 맨델커가 언제 왔다 갔어요? 1월 25일 날 왔다가 26일 날 가지 않았습니까? 자료 달라고 했는데 못 받고. 그렇게 맨델커 차관이 돌아가고 나서 한 뒤에 라트비아의 한 은행을 북한과 자금 세탁 그리고 무기 밀매 등 관련된 것으로 인해서 미국의 금융망에서 퇴출시키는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응? 한국 정부 딱 걸렸다는 뜻입니다. 어? 맨델커 차관이 가고 난 뒤 바로 며칠 뒤에 이런 뉴스 기사가 한 소규모 비트코인 인터넷 언론사에서 이렇게 기사가 되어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제목을 이렇게 감춘 채 <laughs> 어? 제목을 이렇게 감춘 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희 구독자분 중에 박창규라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자, 이분이 저에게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제보를 해주신 기사 내용은 여기 로이터 통신 여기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이 기사는 사실 영어로 쓰여 있습니다. 영어로. South Korea keeps investors guessing on cryptocurrency regulation. 솔직히 제가 영어를 잘 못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cross check를 해보는 차원에서 한국에서는 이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기사를 썼는가라고 알아봤는데, 이 한국에선 한글로 된 기사화로 된 것은 저렇게 그 비주류 비트코인 관련 인터넷 언론사에서만 저렇게 한두 개 관련 기사가 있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기사 내용, 정부가 6억 달러 규모의 국내 불법 외환거래에 암호화폐 사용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라는 내용에 대한 그 본격적인 기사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정부가 국내 불법 외환거래에 암호화폐가 사용되었는지에 대해 조사 중이다. 자, 조사한 시점이 굉장히 지금 의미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사가 나온 게 1월 31일인데 미국의 재무부 차관인 맨델커 차관이 한국에 와서 CLS 계좌 관련 자료를 달라라고 했던 것이 1월 25일입니다. 이 기사에 보도된 시점으로 보아 맨델커 차관이 한국에 방문했던 것이 이번 조사의 트리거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맨델커 차관이 방한을 하기 이전에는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 자금 세탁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나올 것이 나왔습니다. 한국관세청은 1월 31일에 한국 돈 6,375억 원, 미국 달러로 약 6억 원 달러의 규모의 외화가 암호화폐 거래를 통해서 불법적으로 유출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다. 한국의 메이저 언론사에서는 이렇게 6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자금 세탁 기사 내용이 언급된 것을 제가 못 찾았습니다. 못 찾고 아까 그 댓글 저희 구독자분 중에 박창규 선생님이 링크를 걸어주신 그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이게 로이터입니다. 로이터고 이 한국 사람들이죠. 한국 기자들이 쓴 내용이고 이 내용 안에 6억 달러, 여기 보시죠. 600 밀리언, 그쵸? 이 6억 달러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된 것에는. 그나마 이렇게 인터넷 마이너 언론사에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기사가 났지만 그것마저도 제목 어디 갔어? 이거 제목. 어? 제목 왜 가려놓은 거야? 어? 그렇게 감추고 싶은가? 이 내용을? 자, 여러분, 이렇게 공식적으로 언론상에 밝혀진 것만 6억 달러입니다. 약 6,400억 원이죠. 밝혀진 것만. 이번 조사는 암호화폐 활동과 관련된 당국의 조사 활동 중 하나이며 정부가 거래 실명화 법안을 실시한 바로 다음 날 발표되었다. 자, 맨델커 차관이 긴급하게 기자회견도 취소하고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열받아서. 가면서 한마디 했겠죠. 야, 한국, 니네 똑바로 안 해? 어? 자, 그래서 한국 정부가 급하게 거래 실명화 법안을 바로 실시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하는 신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6억 원 달러의 암호화폐 거래를 통한 불법적인 자금 세탁이 있었다라는 기사를 이렇게 소심하게 소심하게 이렇게 공개한 겁니다.
아직 관세청은 암호화폐가 불법 화폐 거래에 사용되었다는 정확한 증거를 제시하지는 못했지만 그들이 중점적으로 조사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했다. 이 기사 정말 그지같이 씁니다. 그죠? 뭔 말이야 도대체. 어? 정확한 증거를 제시를 못해. 왜 못해? 왜 못합니까? 미국에서는 정확한 증거를 갖고 와서 니네 똑바로 못하냐 이러고 갔는데 왜 한국에서는 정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겁니까? 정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겠죠. 자기가 한국 측에서 정확한 증거를 제시를 하면 딱 걸리는 건데, 어? 범인이 자기가 저지른 범행에 대한 증거를 자기가 제시하겠습니까? 일예로 지난해 3월부터 12월까지 2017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국과 호주 간 고객 간에 4,732억 원의 미등록된 암호화폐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이는 현재 조사 중인 금액의 대부분을 차지한다. 아니, 2017년도 정초부터 연말까지 내내 이러한 정황이 적발됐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정부는 뭐 했습니까? 어? 뭐 했냐고요? 왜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맨델코 차관이 왔다 간 이후에 이렇게 급하게 조사를 하는 겁니까? 아직 이와 관련한 법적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는 밝혀지진 않았다. 하지만 관세청은 자금 세탁과 마약 거래를 포함한 불법 거래에 암호화폐가 사용되고 있는지 조사 중이라고 밝혔다. 아니, 정부 그 고액 연봉 받아가면서 뭐 일하는 게 없어. 어? 맨날 조사 중이야. 아는 게 없어. 3월부터 12월까지만 1년 내내 저런 일이 있었는데 왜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어? 그때는 뭐 하다가, 어? 아직 이제서야 조사를 하고 있어. 니들이 월급 받고 하는 일이 뭔데, 어? 금융위원회, 금융정보분석원, 니네들이 하는 일이 뭐야? 어? 그런 거 적발해서 빨리빨리 해결하는 게, 조치를 취하는 게 니네들 일이잖아. 뭐 파리, 프랑스 파리에 해외여행 가고 막 이런 거, 어? 니네 지금 여기 관광하러 갔니? 니네 이러라고 우리 국민들이 세금으로 월급 주는 거 아니잖아. 2천만 원 이상 되는 의심이 가는 불법적 거래에 대해서는 은행에서 반드시 필수적으로 보고를 하게 돼 있고, 그 자료들이 궁극적으로 모이는 것은 국내 단위에서, 국가 단위에서는 금융정보분석원 니네 아니니, 니네 아닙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열을 내는 이유는, 어? 니네들끼리 혹시 짠 거 아니야? <laughs> 어? 니네 금융정보분석원, 대검찰청, 국세청, 금감원, 정부 다 짜고 한 거 아니야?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자료들이 이렇게 버젓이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와, 정말 제가 <laughs> 지금 6시간 가까이 자료 조사하고 방송 만들고 지금 이러고 있는 중인데 1페이지 넘어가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laughs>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지금 압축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단어 하나하나 이게 뜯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앞으로 이제 다음 페이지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제 제 방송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직접 그 제가 알려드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료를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직접 보시는 것도 굉장히 지금 현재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 비트코인 대북 송금 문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굉장히 중요한 그 관련된 기사들, 주옥 같은 기사들, 보석 같은 기사들 제가 찾아낸 것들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걸 보면 굉장히 심각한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증거 내놔라, 뭐 음모론이다 하시는 개소리 하시는 분들 많죠? 어? 자, 그분들 빨리 정신 차리십시오. 앞으로도 계속 그런 개소리 하시면 댓글의 진정성, 우파로서의 진정성 이거 저 인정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이 총회 내용, 결과 보고서, 보도자료 함께 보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 다음 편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